오늘은 가자미찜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파는 반으로 썬 후 송송 썰어주세요. 홍고추도 반으로 썬 후 송송 썰어주세요. 가자미에 칼집을 세 개 정도 내주세요. 진간장 두 큰술, 미림 한 큰술, 알룰로스 한 큰술, 간마늘 이분의 일 큰술, 고춧가루 삼분의 일 큰술, 후춧가루 약간, 참기름 이분의 일 큰술. 썰어둔 파를 넣어주세요. 홍고추도 넣어주세요. 골고루 섞어 양념장을 만들어주세요. 냄비에 물을 넣어주세요. 실리콘 찜기를 올려주세요. 준비해둔 가자미를 올려주세요. 뚜껑을 닫고 십오 분간 쪄주세요. 실리콘 찜기를 꺼내주세요. 가자미를 접시에 옮겨 담아주세요. 준비해둔 양념을 붓을 이용하여 골고루 발라 마무리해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